멀쩡한 의사들의
본격 재능 낭비 프로젝트.
나는의사다 시즌 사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서울대병원 핵의학과의 강건욱 교수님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와, 핵의학과 교수님은 처음 모시는 것 같아요.
우리가 잘못했죠.
그러게요.
심지어 대한핵의학회 회장님이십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또 아시아 핵의학 또 지역협력기구 의장도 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laughs> 근데 저 진짜 무식해 보일 수도 있지만요.
아, 음, 음.
핵의학과가 뭔지 좀 노, 너무 궁금해요.
네.
핵의학과란 뭐 하는 과인지 간단하게
음.
네, 그 제가 서울대병원 핵의학과 강건욱입니다.
좀 설명해 주시죠.
이렇게 얘기하면 병원의 회계학과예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회계학과.
회계.
있고, 그래서 핵의학이란 걸 일단 설명을 해야 됩니다.
네네.
네네.
음, 핵하면 이제 핵물질, 뭐 핵폐기물, 뭐
네.
네.
바로 그 핵입니다.
네.
어.
영어로 nuclear 이렇게 얘기하죠.
네네.
그래서 저희는 핵물질을 우리 몸에 이제 투여를 해요.
음.
그래서 진단도 하고 치료도 하죠.
네.
보통 그렇게 얘기하면 또 어떤 분들은 어, 방사선과랑 뭐가 달라요? 또 진단, 옛날엔 진단방사선과를 요즘 영상의학과라지만 뭐 그런 데도 다 방사선을 이용하는 거니까.
아, 네네.
근데 저희의 가장 큰 차이는 우리 몸에 어떤 물질을 직접 주사를 하거나 먹이거나 해가지고 직접 넣어버리는 겁니다. 체내에 방사능 물질을.
아.
우리 몸에 이제 핵물질이 약처럼 돌아다니면서 쓰는 거다. 그래가지고 영상의학하고 이제 다른 거는 어떠한 바이오마커라도 우리가 방사능 물질만 붙이면 영상이 가능해요.
음.
대표적인 예로 아밀로이드 plaque를 표적으로 하는 바이오마커를 붙이면 뭘 진단할 수 있을까요?
뭐 치매 같은 쪽입니까?
맞습니다.
네네.
예, 알츠하이머 치매를 진단할 수 있어요.
아.
그것도 조기에 진단하는데 얼마나 빨리 진단할 수 있냐면 오 년 전에, 아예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본인은 그냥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검진을 했더니 나온다.
그 건강검진에서 그런 걸 합니까, 실제로?
예, 예, 합니다.
아, 해요.
실제로 하죠.
그 쉽게 말하면 이런 겁니까? 방사선 종양학과는 큰 기계 같은 데 사람 넣고 방사성 막 쏘잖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쪼여서.
종양을 태워버리고 뭐 흔히 이제 이런 건데, 핵의학과는 주사나 약에다가 무슨 방사성 물질을 인체에 투입하면 그럼 걔가 몸속에 들어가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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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표적을 찾아가죠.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제 방사능 미사일 치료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오.
근데 걔는 어떻게 몸의 수많은 부위 중에 딱 암이 있는 데만 찾아가서,
어, 저도 궁금했어요.
암에 발현하는 특정 바이오마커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전립선암, 전립선암에 대한 바이오마커가 있고, 갑상선암 같으면 사실 요드를 섭취하는 기전이 있어요.
네. 네네네.
우리 몸에는 갑상선을 제외하고는 요드를 섭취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가 찾아가는 것이죠.
아.
나머지는 다 배설되고, 사실 뭐 내과 의사가 어, 여기 치료해 주세요, 여기 치료해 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약이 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핵의학 치료는 얘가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아도 치료가 됩니다.
음. 이게 그냥 있어도 방사성 물질을 막 내뿜잖아요, 얘가.
그렇죠. 네.
몸에 들어가서 물론 암 같은 걸 치료를 해주긴 하지만 그거를 몸에 넣어도 괜찮은 걸까?
음흠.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맞아요. 네네.
음.
근데 그렇게 생각하면 항암제는 해롭지 않을까요?
아, 그쵸.
그러니까요. 네, 항암제도 정상세포도 죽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우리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치료용 방사선 물질과 진단용 물질로 나뉩니다.
네네. 아,
진단용은 이제 감마선이라 그래서 몸을 그냥 투과해서 나오는데, 치료용은 베타선이나 알파선이라 그러는데 그거는 그 주변에 수미리만 싹 죽이고 그거 넘어가지 못해요.
음. 아, 범위가 굉장히 좁은 거군요.
예, 작아요. 네네.
오.
자, 오늘 교수님 모시고 할 중요한 얘기가 신경내분비 종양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 신경내분비 종양 말고 좀 우리가 더 잘 아는 병 중에서 이 핵의학과에서 치료하는 병, 요거 뭐가
네.
가장 흔한 거는 갑상선암입니다.
있습니까?
갑상선암 우리나라에서 뭐 거의 일 위를
아,
네네.
달리는 그런 것이죠.
네네네.
뭐
보통 외과에서 수술하지 않습니까?
수술하고 나서 예방적으로 저희 핵의학 치료를 해요. 양쪽을 다 뗄 정도로 사이즈가 크다든지 아니면 주변에 림프절 전이가 있다든지 그러면 저희가 핵의학 치료를 합니다.
음.
그 다음에 잔여 갑상선과 남아있는 또 전이된 영역이 있을지도 모르는데 저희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치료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음.
예방적 치료가 되는 거죠. 또 그 갑상선 약 치료하는 요드는 어, 주사도 아니고 아예 캡슐로 나와요. 그래가지고 그냥 간단해요.
오.
그냥 한 번 먹으면 그냥 치료해요.
한 번요?
한 번만 먹어요?
예, 예, 저희 치료는 되게 간단해요.
음,
약 하나를 먹는다고요, 그러면?
예, 하나를 먹으면 들어간 다음에 막 돌아다니다가 쓸데없는 건 다 배설되고 대소변으로, 그 다음에 얘가 갑상선 암에 딱 남아가지고 그 후에 계속 치료를 하죠.
네.
또 다른 암은 뭐가 있어요?
전립선암이 있습니다. 전립선암도 뭐 초기에는 이제 수술을 해가지고 완치가 될 수 있지만 여기저기 이제 전이가 됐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뭐 각종 호르몬제, 항암제 뭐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개발된 거는 외국에는 출시가 됐어요. 국내에서는 아직까지 임상시험 중에 있어요.
그 보통 이제 시민들이 암 치료하면은 수술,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까지는 다 안단 말이에요, 이제.
맞아.
그럼 핵의학 치료라고 부르는 게 그 네 번째 어떤 수단인 겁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근데 네 개를 다 하는 경우는 잘 없을 것 같고, 뭐 수술하고 지금 핵의학 치료, 혹은 뭐 수술, 항암, 핵의학 뭐 이런 식으로 다 조합이 되는 거죠.
핵의학 치료를 하거나.
조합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데 다른 치료들은 굉장히 다양한 암종에서 치료를 하는데 저희는 신경내분비종양, 전립선암, 갑상선암 이렇게밖에 없어요.
맞아.
아, 그게 다예요?
예, 예. 그 이유는 뭐냐면 표적이 딱 그 거기만 가는 표적이 있어야 돼.
네.
근데 생각보다 암에만 갈 수 있는 표적이 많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뭐 아는 표적 치료제라 그러지만 그 표적 치료제를 실제로 우리 몸에 주잖아요.
네. 네.
한 영 점 일 퍼센트밖에 안 가요, 암에는.
그렇게 가면 저희 치료는 못합니다.
음.
전신에 방사선을 먹이는데 영 점 일 퍼센트만 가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딴 데 간다 그러면 안 되겠죠.
그쵸.
저희는 보통 한 십 퍼센트 이상 가는 그런 약들을 쓰다 보니까 그런 바이오마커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자, 근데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신경 내분비 종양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 이게 다른 나라와 달리 신경 내분비 종양은 뭔가 제도가 잘못되어 있어가지고 우리나라 환자들이 외국에 치료받으러 간다는 거예요, 지금.
네. 음.
일단 우리 신경 내분비 종양이 뭔지 또 잘 몰라요.
신경 내분비 종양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그냥 한 개의 암 이름인 거죠.
아니요. 굉장히 종류가 사실은 다양합니다.
아, 그래요? 어.
아.
네네. 그러니까 우리 몸에는 이제 신경 말단에 호르몬을 분비하는 그런 기관들이 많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소장, 뭐 대장, 뭐 위장, 췌장, 뭐 이런 데 곳곳에 다 사실은 있습니다.
네.
뭐 가장 대표적인 예로 췌장에서 발생하는 호르몬 중에 인슐린 있잖아요.
네네.
네.
걔가 종양이 되면 그 신경내분비 종양.
거기 종양이 생겨서 인슐린이 왕창 나오면 그럼 혈당이 왕창 떨어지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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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슐린 종양 환자들은 그 저혈당 굉장히 위험한 경우에 그것 때문에 발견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네.
저혈당 쇼크 때문에.
어.
그러면 호르몬을 만드는 여러 기관들은 다 이게 생길 수 있겠네요.
그렇죠. 다양한 호르몬들이 이렇게 이제 이름이 붙는데, 근데 사실은 구십 퍼센트의 환자들은 그런 분비를 안 합니다.
네네.
얘가 변해버리기 때문에 원래 원천은 호르몬을 분비하는 세포에서 자랐지만 실제는 증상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네.
호르몬을 분비하는 세포가 암세포로 변했는데 증식은 하는데 걔는 호르몬은 또 분비를 안 해요.
예, 분비를 안 해요. 네, 네.
야.
그러면은 아무 증상도 없는데 환자는 언제 어떻게 나빠지는 거예요?
맞아.
그렇죠. 결국은 이제 간의 전이가 굉장히 많이 돼서 간이 뭐 부어서 이제 오시는 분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초음파로 이제 요즘 검진 많이 하니까 초음파에서 이제 발견이 돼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네네. 네네. 그럼 보통 진단을 받기까지 한 몇 년 정도 걸리는 거예요?
어, 이게 또 천천히 자랍니다. 오 년 이상 이렇게 걸려서 그러니까 진단을 받을 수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십 년씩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국내에서는 그래도 조기 진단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그 이유는 이제 대장 내시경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이게 직장 대장에서 발생한 경우에는 내시경에서 금방 찾아지고, 그걸 딱 떼가지고 봤더니 얘가 어, 신경내분비 종양이네? 그러면서 폴립을 떼버리면 완치되어 버리거든요. 그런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뭐 보통 잘 생기는 나이나 뭐 성별이나 뭐 조건 이런 게 있습니까?
성별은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나이가 생각보다 젊은 분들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제 환자분들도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몰쳐서 줄줄이 다 있고요.
음. 음.
심지어 고등학생도 있고요. 꼭 다른 암종 같으면 한 육십 대, 칠십 대가 굉장히 많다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골고루 좀 분포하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 최근에 어디 언론하고 인터뷰한 걸 봤는데 십 년 사이에 열 배가 늘었다.
네. 아, 네네네네.
신경내분비종 환자가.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이제 그 대장 내시경이 우리나라가 적극적으로 검진을 하다 보니까 그전에는 그냥 모르고 예, 넘어간 거죠.
몰랐던 거예요?
지금 한국에 몇 명이나 있습니까, 이 환자는?
이게 제일 어려운 점이 뭐냐면 신경내분비 종양이라는 코드가 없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다들 뭐 대장에 생긴 뭐 대장종, 뭐 대장암, 뭐 예, 이런 식으로 예, 뭐 인슐린종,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어 있어서 따로 이쪽 그 연구하시는 분들, 내과 교수님들이 전에 한번
아까 그 인슐린종, 뭐 글루카곤종 이렇게.
음,
통계를 만든 적이 있는데 대략 한 일 년에 한 천 명 정도 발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일 년에 천 명.
그 중에서 이제 전이가 되는 분들은 그보다 훨씬 적죠. 그 중 한 십 퍼센트 제한될 걸로 보고 있습니다.
음.
네.
그 전이가 안 된 구십 퍼센트의 분들은 핵의학과에서 치료하면은 되게 결과가 좋습니까?
전이가 안 된 경우는 저희가 치료하지 않습니다.
어?
저희는 전이된 환자만 치료하죠. 전이가 안 됐으면 대부분 수술로 그냥 완치가 되죠.
아, 이렇게 떼어내면 되는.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그럼 전이가 된 환자들은 수술 안 하고
그렇죠. 수술을 예, 못하는 경우가 많죠.
못 하고, 그러면 핵의학 치료를 하는 환자들은 어,
뭐를.
음, 저희는 지금 사실 보험급여가 제일 마지막에 되어 있어요.
언제 어떻게?
그 이유가 이제 가장 비싸고요.
아,
그 네 번 치료하는데 약값만 이천백만 원 정도 하니까요. 도입 자체도 가장 늦게 됐고요. 우리나라에 도입된 거는 이천이십 년이니까요. 이제 한 사 년 정도 됐고요.
음.
아, 진짜 얼마 안 됐군요.
네네, 네.
치료받으러 외국에 나간다는 얘기는 또 무엇이며,
맞 지금 치료할 수 있다고
네.
심지어 기사 봤어요?
하셨는데.
선생님이 한국에 들어오기 전에 환자들 모아가지고 어디 해외로 원정치료단 꾸려가지고 뭐
아, 진짜요?
음,
나가시기도 했다고. 이건 도대체 무슨 소리입니까? 우리나라 되게 의료 발전한 나라 아닙니까?
이 약 자체가요, 사실 독일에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시작했어요.
아, 구십구
아, 구십구 년에 시작했어요?
구십구 년,
년?
네.
이십오 년 된 치료.
이십오 년밖에 안 된 치료법.
네네, 네네. 근데 이제 다른 나라에서는 치료를 거의 못했죠. 의약품에 대한 허가 제도가 달라요. 독일은 되게 독특한 제도를 갖고 있는데 의사가 새로운 신약에 대해서 임상시험을 해서 허가를 받지 않은 약도 연구용으로 환자한테 투여를 해서 연구를 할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 연구의 결과가 좋게 나와서 뭐 유명한 저널에다가 이걸 실으면 환자한테 돈 받고 그거를 치료했습니다.
음.
허가를 전혀 받지 않고. 그런데 그 중에 리차드 바움이라는 분이 핵의학과 의사인데 이런 시도를 하신 거예요.
네.
핵의학의 장점이 뭐냐면 진단용 방사물질이 있고 거기다 치료용 방사물질을 바꿔버리면 되기 때문에 진단용 물 붙였더니 신경내분비 종양만 진단이 탁탁 되는 거예요.
네.
거기만 가고 나머지는 다 배설되고.
아.
그래서 아, 이거는 치료용으로 쓸 수도 있겠다. 그래가지고 루테슘이라는 치료용 방사성동위원소를 그걸 치환해가지고 한 연구를 했어요. 그랬더니 환자가 굉장히 효과가 좋은 거예요.
어.
독일은 한 병원이 그렇게 하잖아요.
네네.
그럼 다른 병원에서 그걸 다 카피합니다. 얘는 특허가 없었거든요. 오래된 물질이었고.
어, 네네네.
독일에서 그렇게 한 사람이 시작을 해서 퍼졌으면 당연히 전 세계로 퍼지고
음.
네.
뭐 우리나라에도 들어오고.
약값도 싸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특허도 없고 그러니까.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나 미국에서 이걸 해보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허가받지 않는 약이기 때문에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려면 임상시험을 하셔야 됩니다. 임상시험을 하려고 그러면 누군가 제약회사가 관심을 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돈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그렇.
그런데 특허가 없습니다.
아.
아하.
예.
아, 그러면 제약사는 할,
예. 예. 제약사가 할 이유가 없는 거죠.
희한한 상황이 됐네요. 네.
그리고 또 이거는 희귀병입니다. 그러니까 시장도 작습니다.
아,
오호.
그러니까 어느 제약회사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독일에서 굉장히 치료하고 그게 퍼져서 심지어 호주까지 가서 치료를 했는데 결국은 제 환자들은 아름아름 독일로 가서 치료한 환자들도 있고요.
음,
근데 그 뒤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독일에서 이 재료들이 다 이제 팔아요. 화학약품 같이 해가지고 파는 거를 그 독일에 공급하던 업체가 말레이시아에 자기가 회사를 차리더니 말레이시아에서 치료를 하기 시작했어요.
음.
병원에다.
카피야,
네, 네.
정리하면 방사성 의약품의 특성 때문에 허가도 좀 애매하고 해가지고, 근데 환자는 많이 있으니까 그 환자들을 선생님이 <laughs> 모아가지고 독일도 보내고 말레이시아도
네네. 그렇죠, 네. 예, 네네.
말레이시아도.
인도도 보내고.
보내고 그러다가 한국에서도 이제 치료를 할 수 있게 된 거는 언제쯤이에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는 한국희귀필수약품센터에서 환자가 개별적으로 외국 약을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음,
그러니까 외국에서 허가를 받은 약이면.
네.
그러니까 국내에서 허가가 안 됐는데 외국에서.
음,
그래서 그때 당시 어떻게 했냐면 노바티스가 이거를 샀어요. 사조를 주고 트리플 에이라는 프랑스 회사가 임상시험을 미국에서 완성을 하고 이거를 곧 출시하겠다고 이렇게 이제 발표를 하니까 노바티스가 사조를 주고 삽니다.
음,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그럼 한국에 들어와서 허가를 받고 심지어 급여도 되고
네네, 네네. 그렇죠.
음.
잘 됐는데 여전히 외국으로 가는 사람이 있다고.
그 왜, 왜?
몇 번 치료를 할 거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임상시험을 할 때는 네 번 치료를 하는 걸로 임상시험을 했습니다.
어,
어, 그 이유는 뭐냐면 보통 먹는 약이나 항암제 주사약 같은 경우에는 환자가 이제 치료를 하다가 중간에 나빠질 때까지 계속 약을 씁니다. 계속 치료를 해서 어, 실패를 할 때가 언제쯤인지를 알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 다르죠, 사실은.
네네.
네네.
독성이 안 나타나는 가장 적절한 최대 용량 이런 거를 찾기 위한 그렇게 하는데,
네. 예. 예, 최대 용량을 계속 쓰죠. 예. 그런데 저희는 한 번 생산하는데 이 단가가 그 재료비 자체가 거의 천만 원 육박해요.
아,
그러다 보니까 그 트리플 에이라는 그 회사가 큰 기업이 아니고 벤처 기업이다 보니까 네 번밖에 안 한 거죠.
돈이 없었구나.
독일에서는 열 번씩 치료하고 막 그러는데 여기서는 딱 네 번만 해가지고 효과만 있으면 승인이 되니까 그만큼만 딱 한 겁니다.
아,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임상 근거가 네 번밖에 없는 거예요. 그 사실 독일에서는 열 번도 치료하고 효과도 있다는 논문도 있지만 식약처는 딱 그것만 봅니다.
아, 딱 임상시험.
임상시험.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국내에서는 네 번만 치료하는 걸 허가가 났는데 급여는 보통 그렇게 해줘요.
음.
근데 외국 같은 경우는 비급여는 의사의 자율권을 두잖아요. 그러니까 외국에는 이런 문제가 안 돼요.
그렇죠.
아, 횟수 제한이 없어요?
횟수 제한이 없어요.
아,
예.
근데 우리나라는 네 번까지는 급여를 해줘요.
급여를 해주고, 근데 모든 환자는 아니고요.
치료를 해봤는데.
다른 치료에 실패한 환자만 급여해주고, 근데 사실 저희가 치료를 해보면 조기에 많이 퍼지지 않았을 때 치료하면 굉장히 효과가 좋거든요. 심지어 거의 완치된 분도 있어요.
거의 많지.
예, 예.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제도 자체가 마지막에 치료하는 걸로 돼서 사실상 환자가 굉장히 뭐 간이 이렇게 커진 상태, 이렇게 오면 사실상 효과는 상대적으로 떨어져요.
어,
그래도 안 한 것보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 치료했는데 이제 크기가 줄고
아직도
네네네.
좋아지고 있는데 조금 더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렇죠. 예, 예. 그런데
돼요.
그때는 비급여로 하면 안, 안
중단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비급여로도 불법이죠. 우리나라는 그 의사의 재량을 불법화시킨 나라죠. 암 치료는 정말 개개인마다 다르거든요. 암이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런데도 우리나라는 평균 진료를 고집하고 있고 의사한테 그걸 강제화해놨기 때문에.
그 네 번 급여 해주고 그 다음에는 비급여로 또 아예 못 쓴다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그걸 예외적으로 만든 규정이 있습니다. 허가 초과라 그래서 식약처의 기준이 있는데 식약처 기준을 초과해서 쓸 경우에는 보건복지부가 허가 초과 관련된 위원회를 열어서 전문가들이 그러면 이제 뭐 종양내과 의사 선생님들 모여서 외국에서 그냥 논문들 있지 않습니까?
네. 어, 네네네네. 네.
그냥 여러 번 더 치료했던 환자들도 뭐 괜찮더라, 뭐 효과가 있고 부작용이 별로 없더라, 이런 논문들이 나오면 그 근거를 가지고 허가 초과를 할 수 있어서 저희가 두 번까지는 더 하는 허가 초과를 각 병원들이 신청을 해서 지금은 그거까지는 됩니다.
음.
사 플러스 이라 그래서 바로 치료하는 건 아니고요.
핵의학.
네 번 치료한 다음에 일 년 반 정도 지난 다음에 효과가 계속 유지가 되고 그 이후에 다시 재발을 할 경우에 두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근데 비급여로.
또 뭐가 붙었나?
그거는 미급여입니다. 네.
아니, 이게 얼마 간격으로 해요?
두 달 간격, 팔 주 간격인데요.
두 달 간격으로?
네.
그럼 팔 주 간격으로 네 번 치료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한 육 개월 동안 치료를 쭉 했는데 딱 보니까 이분은 효과가 괜찮은데 워낙 사이즈도 크고 그래가지고 아, 두 번만 더 하면
음.
그렇죠.
딱 좋을 것
음.
예. 일단 나빠져야 돼요.
같은데 동안 나빠지기를 기다렸다가 그나마 비급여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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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불합리한 거 아니에요?
너무하잖아. 아니 정부가 돈 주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까지.
맞아.
사실 말레이시아를 환자들이 갔을 때는 굉장히 다양하게 했어요. 어떤 분들은 두 번 치료만 했더니 거의 효과가 좋아가지고 거의 사라져서 더 치료를 안 하고 지금까지도 수년간, 오 년 이상
음. 네.
뭐
저한테 오시는 분부터 여섯 번 치료한 분, 열 번 치료한 분까지 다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은 한국에서 네 번을 받았는데 나는 이걸 나빠지는 걸 기다리기가 싫어요.
음.
그래서 말레이시아에 가서 좀 치료를 받고 그냥 나는 사비를 들여서 하고 오겠다.
그래, 나 같으면은 나 같으면 그렇게 하겠는데요.
이건 돼요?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환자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 거죠. 외국 가서 치료를 받겠다 그런 분들은.
어,
근데 어차피 비급여니까 말레이시아 가서 치료받아도 뭐 그렇게 한국에서 받는 거랑 비용이 달라지지는 않겠죠? 더 쌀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두 달에 한 번씩이니까.
약간 더 싸긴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치료를 받는 거는 노바티스 제품이 아니에요.
아,
독일도 그렇고 호주도 그렇고 말레이시아, 인도 이런 나라들은 저희 같은 그냥 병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치료하고, 말레이시아는 사실은 그러다가 사고가 난 적도 있습니다.
아, 아,
음.
왜냐하면 이게 합성 자체가 잘못되면
아하.
아, 그럴 수,
그 미사일이 안 붙은 상태에서 들어가 버린 거예요.
아,
얘를 표적으로 가야 되는데 이게 열을 가하면, 가해야지만 이게 붙어요. 근데 열을 가하는 그 장비 자체가 고장이 났는데 그걸 몰랐던 거예요, 병원 안에서.
아, 몰랐구나.
왜냐하면 이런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네.
그래서 지금은 다 이걸 바꿔서 말레이시아에서 그걸 distribution 하는 회사가 모든 거를 퀄리티 컨트롤 하고 지금 이제 하는 방식으로 이제 바뀌었는데, 그래서 사실 한 분은 그거 때문에 돌아가시기도 했습니다.
어,
그 부작용으로.
음. 아니, 근데 국내에서 계속 받을 수 있었다면 그런 사고도 없었을 텐데.
그렇죠.
너무 환자랑 보호자는 답답할 것 같아요.
그 환자들의 목소리를 어, 정부 관계자들이 좀 더 듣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저 교수님 모시고 저 핵의학과가 뭐 하는 데인지부터 시작해서 신경내분비 종양 환자들의 안타까운 사연까지 여러 가지 얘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